잠안오는밤, 불안들을 줄세운다. 꼬리에 꼬리를 물고 불안이 불안을 데리고 오는 밤, 나의 불안들을 줄세운다. 어떡하지? 막연하게 떠오르는 말, 어떡하지? 어떻게 살지? 이런 마음으로 어떻게 하지? 내일은 어떡하지? 이대로 이렇게 살까봐. 이대로 이렇게 죽을까봐. 심장이 두근거리면 불안하고, 무감각해지면 우울하고, 몸이 아파서, 날씨가 안 좋아서, 이유가 있어서, 이유가 없어서, 수시로 쫄아들며 작아지는 마음과 커지는 불안. 집중이 안 돼서, 집중할 일이 없어서, 일이 안 돼서, 일이 없어서, 일이 많아서, 일이 하고 싶어서, 일이 하기 싫어서, 아무 생각이 없어서, 생각이 너무 많아서, 아무것도 하지 않아서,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하고 싶은 일이 없어서, 하고 싶은 일은 힘들어서, 말하기가 싫어서, 말이 안 돼서, 말을 안 들어줘서, 설명을 잘 못해서, 실수해서, 실수한 걸 몰라서, 실수한 걸 뒤늦게 알아채서, 실수라고 하는 잘못인 것 같아서, 또 그럴 것 같아서, 놓쳐서, 놓친 것을 몰라서, 놓치고 나서 한참 뒤에 알아서, 혼자이고 싶어서, 혼자이기 싫어서, 갈등이 싫어서, 외로움이 싫어서.
선택하기 싫어서, 그냥 되어버린 것을 알아서, 그것도 선택한 것이어서, 습관이 안 돼서, 습관이 안 고쳐져서, 아침에 못 일어나서, 밤에 쉽게 잠들지 못해서, 이런 나로 괜찮지 않아서, 이런 나로 괜찮아져야지만 괜찮을 것 같아서, 잃어버려서, 잃어버린 것을 떠올리면 아파서, 잃어버린 것 뒤에 남은 게 잃어버린 나라서, 내가 나를 찾겠다고 헤매서, 찾을 것도 없는데 찾겠다고 해서, 너를 만나고 싶어서, 너를 만나 상처받을 것 같아서, 이 모든 게 게임 같아서, 지나온 시간들에서 의미를 찾고 싶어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어제와 오늘의 나는 너무 같아서, 또 너무 달라서, 하루가 너무 길어서, 1년이 너무 짧아서, 그래도 커피가 먹고 싶어서, 잠 안 오는 밤, 꼬리에 꼬리를 물고 불안이 불안을 데리고 오는 밤, 불안들을 줄 세우고 그 불안들의 이름표를 붙이고 분류하고 불안을 모으고 모은다. 이렇게 모아놓고 나의 잠에는 오지 않도록.